최근 정부에서 이 기초연금에 대한 설문을 국민을 대상으로 실시를 했는데요. 이 국민들의 기초연금에 대한 의식이 이제 변화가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기초연금의 지급 대상과 수급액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설문의 결과로 나타나는데요. 그 결과를 우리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국민 대상 설문에 대한 이 변화 추이가 이어졌는데요. 자, 지급 대상은 줄이자는 비율이 계속해서 높아지는데 33% 이상이 지급 대상은 줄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네, 이렇게 이야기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자, 기초연금 개혁 방향에 대한 조사 결과 지급 대상을 축소하는 대신 급여 수준은 더 높이자는 방안을 선호하는 사람이 다수로 나타났다. 네, 어제였었죠? 31일 한국보건사회연구원 2024 사회정책 국민인식조사 연구에 따르면요, 연구원은 약 3,026명을 대상으로 이 조사를 했는데 이 기초연금의 지급 대상과 지급 수준에 대해서는 가장 많은 33.2%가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을 높여야 된다. 네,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그동안 기초연금은요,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에 대해서 지급을 했었죠. 네, 2014년도에 기초연금 제도가 시행이 됐고 이때는 20만 원을 일괄적으로 지급하겠다. 네, 박근혜 정부에서 대통령 공약을 내세워서 시작된 이 기초연금이 30만 원으로 인상하더니 계속해서 물가 상승률 반영을 통해서 현재는 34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정부에서도 40만 원 공약을 했었었죠. 네, 어쨌든 20만 원으로 시작했던 이 기초연금이 10년이 지나서 지금 40만 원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지급 대상자 70%를 우리가 비율로 정해놨기 때문에 65세 이상 인구가 점점 많아지고 있었죠. 네, 1년에 약 70만 명에서 80만 명의 이 지급 대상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70%를 잡으면 1년에 약 한 50만 명씩이 이 대상자에 포함됐다는 건데요. 어쨌든 수급액이 오르고 대상자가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정부의 이 세금 부담이 상당히 많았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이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요, 이 국민들의 인식조사, 기초연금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네, 이것을 이야기를 했더니 가장 많은 33.2%는 지급 대상을 줄여야 된다. 현행 70%를 줄여야 된다. 그리고 급여 수준은 높여야 된다. 지금까지 이야기된 걸로 보면은 이제 한 50만 원 수준 정도가 나타나고 있죠.
네, 그 다음에는요, 지급 대상을 현행대로 유지하고 급여 수준을 높이자. 네, 현행대로 유지. 네, 그렇다면 70% 그냥 지급을 하되 급여 수준을 높여야 된다. 이것도 여러분 상당히 꽤 높았습니다. 26.8%였어요. 33.2%와 26.8%를 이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행 유지. 현행 유지라는 것은 지금 소득 하위 70% 그리고 물가 인상률 정도만 반영되는 금액을 그냥 가져가면 좋겠다. 이것이 18.8%. 또 지급 대상을 늘리고 급여 수준은 현행대로 지급 대상을 늘린다는 얘기는요. 현행 70%니까 적어도 90% 혹은 100% 모두에게 지급하자는 얘기가 15.2%. 네, 이것도 여러분 낮은 건 아니죠. 네, 15.2%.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급 대상도 늘리고 급여 수준도 높였으면 좋겠다. 네, 이건 정말 바람직한 희망사항이지만 6% 정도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그 비율의 차이는 있지만 2022년과 2023년에는 지급 대상을 현행대로 유지하고 급여 수준을 높이는 방안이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현행 70% 유지를 하고 급여 수준 좀 올려달라. 네, 이것이 작년, 재작년에 이렇게 우리가 설문을 했었는데 올해는 이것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네, 지급 대상은 줄이자는 쪽으로 완전히 바뀌었고요. 예, 급여 수준은 또 그 대신에 올려달라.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을 높이는 방안에 대한 선호도도 2022년에는 23.2%, 네, 2023년에는 23.7%, 그리고 2023년에는 33.2%로 매년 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을 높이자. 한 40%를 주고 급여 수준을 한 50만 원 주자. 네, 이것이 지금 23.2, 23.7 이렇게 나타나다가 올해에는 33.2%로 대폭 신장이 됐었죠. 예, 현행 유지 역시 같은 기간에도 14%, 16%, 18.8%로 지금까지 70% 유지하라는 것도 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많은 이 국민들의 이 찬성 선호도 설문에서는 어쨌든 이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을 높이자는 의견이 가장 많이 나왔다는 것. 그리고 추이가 바뀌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대상을 줄인다면은 수급 급여는 늘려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70% 지급을 하다가 이것을 40%로 지급을 한다. 네, 그렇다면은 이 수급 급여는 늘려야 된다. 이것이 근데 우리가 많이 들었던 정부에서 두텁게 보장하겠다는 얘기와 같은 맥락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자, 반면에 지급 대상을 늘리고 급여 수준은 현행대로 유지 방안에 대한 선호도는 2023년 23.1, 2023년 19, 2024년 15.2%로 줄이고요. 또 급여 수준도 늘리고 지급 대상도 늘리자. 이거는 역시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자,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 이 65세 이상 노인에게 지급하는 것인데 2025년 기준으로는 34만 2,510원이죠. 네, 올해 기초연금을 받는 수급자는 736만 명입니다. 우리가 지금 1,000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한 70%를 우리가 산출한다면은 736만 명. 정부는 2026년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저소득 고령층부터 기초연금을 40만 원까지 인상하고 2027년에 전체 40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대통령 공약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정부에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설문조사가 지급 대상을 줄이자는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 걸 보면 지금 정부에서 유지되는 것들이 70세 연장하자는 얘기도 나왔었죠. 네, 또 줄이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이것이 어떻게 바뀔까? 지난해 기초연금에 투입된 예산은 24조 4천억. 네, 보건복지부가 이 기초연금 적정성 평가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2023년에는 39조, 40년에는 76조. 이거는 지급 대상자 70% 비율을 우리가 놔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이 기초연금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하는 것일까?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매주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꼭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영상 결론인데요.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은 높여야 33.2%. 과거에는 이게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현행 유지하고 급여 수준 높여달라는 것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지급 대상을 줄여야 된다. 이거 정부의 맥락과 같아졌죠. 네. 두텁게 보장하겠다. 그동안 대상을 어떻게 늘리겠다, 줄이겠다는 얘기는 나오지 않았는데 어쨌든 두텁게 보장하겠다는 얘기는 계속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33.2%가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 수준은 높여야 된다. 지급 대상은 현행 유지를 하되 급여 수준은 높여야가 26.8%. 현행대로 70% 지급해달라. 그리고 급여 수준 안 올려도 돼. 물가 상승률 정도만 반영하자가 18.8%. 또 지급 대상을 늘리고 급여 수준은 현행대로. 네, 지급 대상 늘리자는 얘기는 100% 또는 90%까지 늘리자는 얘기는 15.2%.
지급 대상을 늘리고 급여 수준도 높이자는 얘기는 6%로 뚝 떨어졌죠. 네, 이 설문은 65세 이상 우리 어르신들만 한 것이 아니라요. 전 연령층에 고르게 설문조사를 한 건데요. 어쨌든 기초연금은 좀 줄이자는 이야기가 33.2%로 가장 많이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초연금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 지급 대상과 수급액. 지급 대상은 줄이는 게 좋겠다. 네, 여기 그래프를 보면요. 대상자가 70%에서 40%로 줄이자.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수급액은 늘리자. 현행 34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는 돼야 되지 않느냐. 40%에 해당하는 이 50만 원 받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졌죠. 그러나 70%를 지급하다가 이 40%로 줄어들면서 못 받는 30%는 이게 과연 쉽지 않을까. 이거 굉장히 어려운 어떤 정책입니다. 시행 시기는 우리나라의 지금 어려운 이 환경 여건에 처해 있는데 이것과 맞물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마지막 남은 이 추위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